난 네가 필요해. 널 지우려 할 때 I'm in the ocean of life. 내 꿈에 숨을 쉰다. 눈부신 빛의 파도 그 속에서 새롭게 태어나고 있어. I'm in the ocean of life.
중력 시리즈 처음에는 이렇게 Holding On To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Escape이잖아요.
네.
어떤 생각으로 그렇게 하셨어요?
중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원해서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항상 늘 존재하는 거지만 우리가 어떻게 거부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. 그냥 어쩔 때는 그런 감정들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슬픔이 됐든 뭐 희망이 됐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애써 붙잡고 있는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
네, 네. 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것에 관한 곡들이 담겨 있는 게 Holding On to Gravity고 Escaping Gravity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런 어떤 좀 어두운 감정들, 안 좋은 좌절감이나 이런 데서 벗어나는 과정을 그린 그런 앨범이라서 이제 두 번째 거는 Escaping Gravity로 했죠.
네. 네. 지금 설명을 들어보면 그래서 이번에 나온 곡들이 넬답지 않게 밝다 이런 평을 듣는 건가? 그런 생각도 드네요.
요번 타이틀곡 같은 경우가 좀 전과는 조금은 다르게 좀 비트감도 조금은 있고 가사도 좀 긍정적인 편이고 좀 시원한 느낌이 좀 있으니까 아무래도 네, 그래서 자켓도 같이 좀 직관적이고 그냥 딱 봤을 때 시원한 느낌이 들면 좋겠다 싶어서.
네. 네. 그럼 뮤비도 좀 시원해 보여요. 네. 네.